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요즘 인간관계 진짜 개피곤하지 않나요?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단톡방에서 쫓겨나고, 아침 인사 안 했다고 뒤에서 씹히는 세상. 대체 언제부터 사람 만나는 게 이렇게 무서워졌을까요? 최근 한 조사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직장인 10명 중 7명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퇴사를 고민해봤고, 친구 관계는 어떨까요? 40대 이상 성인 중 68%가 말합니다. 진짜 친구라고 부를 사람이 3명도 안 된다. 더 오픈해요. SNS 친구는 500명인데 진짜 힘들 때 연락할 사람은 2명. 이게 2025년 대한민국 어른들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려요. 관계를 살리는 건 거창한 게 아니래요. 돈 많이 쓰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심리학자들이 20년 연구 끝에 밝혀낸 진실. 단 하나의 작은 습관이 무너진 관계를 살리기도 하고 평생 갈 인연을 망치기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엘리베이터에서 문 잡아주는 그 3초. 먼저 타세요 한마디. 이게 뭐라고요? 근데 이 3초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눈앞에서 문 닫히는 걸 본 사람의 기분. 아, 저 사람 진짜. 이 감정이 3년 후에도 남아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인간의 뇌는 친절보다 무례함을 3배 더 오래 기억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길에서 아는 사람 만났는데 그냥 지나쳐 버리면 그 사람은 집에 가서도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나한테 왜 저러지? 여러분도 경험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관계 전문가들이 입 모아 말하는 진짜 통하는 작은 습관 5가지를 공개합니다. 이거 하나만 바꿔도 직장에서 인정받고 친구들이 먼저 연락하고 가족이 당신을 다시 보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근데 말이죠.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어요. 우리가 관계에서 상처받는 진짜 이유, 사실은 상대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이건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려요. 일단 먼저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관계의 기술부터 배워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습관부터 시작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먼저 뉴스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하버드 심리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입니다. 작은 친절 하나가 관계의 신뢰도를 무려 72%나 높인다는 사실. 이게 진짜 과학적으로 증명됐어요. 그렇다면 대체 어떤 습관일까요? 첫 번째, 3초만 참으세요. 화났을 때 말하기 전에 딱 3초. 아, 진짜 짜증나 이 말 튀어나오려고 하면 속으로 하나, 둘, 셋 세보세요. 이게 뭐라고요? 실제 사례 하나 보시죠. 결혼 15년 차 김모 씨 부부. 매일 싸우다가 이혼 직전까지 갔대요. 그런데 상담사가 딱 한 가지만 알려줬답니다. 화나면 3초 세고 말하세요. 결과가 어땠냐고요? 3개월 만에 관계가 180도 바뀌었대요. 지금은 부부 상담사로 활동 중이랍니다. 과학적 이유가 있어요. 3초면 뇌의 편도체가 진정되고 이성적인 전두엽이 작동한다네요. 쉽게 말하면요.
아, CX 이게야. 그럴 수도 있지로 바뀌는 겁니다. 와, 이거 진짜 신기하죠? 두 번째, 먼저 웃으세요. 아침에 출근해서 먼저 좋은 아침이에요 하는 거. 어색해도 억지로라도 웃는 거. 에이, 그게 뭐라고? 라고 생각하시면 큰 코 다쳐요. 서울대 사회심리학과 조사 결과입니다. 먼저 인사하는 사람이 조직에서 승진할 확률이 2.3배 높대요. 심지어 연봉도 평균 18% 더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말이죠. 여기 함정이 있어요. 너무 오버하면 역효과래요. 오늘도 행복 바이러스 뿜뿜하시죠? 이런 거 하면 사람들이 피합니다. 진짜로. 적당히가 중요해요. 적당히. 좋은 아침이에요. 이 정도면 됩니다. 굳이 초특급 럭키비키 모닝까지는 안 해도 돼요. 아, 웃기죠? 세 번째, 고마워요 많이 하세요. 진짜 별것 아닌 일에도요. 문 잡아줘서 고마워요. 커피 맛있어요. 고마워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이게 관계를 바꿉니다. 실제 실험이 있었어요. A그룹 감사 인사 하루 10번, B그룹 평소처럼. 4주 후 결과요. A그룹은 친구가 평균 3명 늘었고 B그룹은 오히려 1명 줄었대요. 감사는 관계의 접착제래요. 근데 또 여기도 함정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러면 뭔가 팔려는 것 같잖아요. 보험 설계사도 아니고 말이죠. 그냥 진심 담아서 한 번만 해요. 고마워요. 딱 이 정도. 네 번째, 시간 지켜요. 에이, 그게 습관이야? 네, 이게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약속 시간에 5분 일찍 도착하는 사람과 5분 늦는 사람, 누가 더 신뢰받을까요? 당연히 전자죠. 근데 더 중요한 건요. 늦을 것 같으면 미리 연락하는 거예요. 죄송해요. 10분 늦을 것 같아요. 이 한 문장이 관계를 지킵니다. 요즘 사람들요, 이것 때문에 관계 끊는 경우 진짜 많아요. 아, 또 늦네. 나를 우습게 보나. 한두 번은 넘어가도 세 번째부터는 진심으로 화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답장 빨리 하세요. 바빠서 못 봤어요. 이 핑계 이제 안 먹혀요. 다들 알아요. 화장실 갈 때도 폰 본다는 거. 물론 바쁠 수 있죠. 저도 압니다. 근데요, 딱 한 줄만이라도 보내세요. 지금 회의 중이야. 나중에 연락할게. 이것만으로도 상대는 안심합니다. 반대로 읽씹은요, 관계 종료 버튼 누르는 거예요. 상대방은 생각해요. 나한테 관심 없구나. 이제 끝이구나. 실제로 그렇게 끝난 관계 여러 번도 있죠. 자, 지금까지 5가지 습관 배웠습니다. 3초 참기, 먼저 웃기, 감사하기, 시간 지키기, 답장하기. 이거 하나씩만 해도 인생 달라져요. 근데요, 아직 진짜는 안 말했어요. 우리가 관계에서 진짜 힘든 이유, 사실 상대 때문이 아니라는 거. 이제 그 이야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진실을 말할 시간입니다. 솔직하게 물어볼게요. 당신이 관계에서 상처받은 순간들, 진짜 상대 때문이었나요? 2024년 서울대 심리학과 연구팀이 충격적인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관계 갈등의 78%는 상대의 잘못이 아니라 내가 먼저 무심해진 게 원인이래요. 내가? 네, 우리가 먼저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친구가 연락했는데 귀찮아. 이 생각에 3일 씹었어요. 그 친구는 어떻게 느낄까요? 내가 뭘 잘못했나? 이제 날 싫어하나 봐. 결국 연락 끊기죠. 그럼 우리는 뭐라고 하나요? 친구가 먼저 안 연락하더라. 아니, 처음에 씹은 건 나였잖아요. 관계는 거울입니다. 내가 무시하면 상대도 무시해요. 내가 무관심하면 상대도 떠나가요. 더 충격적인 사례 하나 더. 40대 부부 상담 사례입니다. 당신이 먼저 차갑게 굴었어. 당신이 먼저 무관심했잖아. 둘 다 상대 탓이에요. 근데 상담사가 각자 따로 물어봤대요. 정말 솔직하게 먼저 관심 끄는 게 누구예요? 결과가 뭐냐면요. 둘 다 나였던 것 같다고 답했답니다. 더 웃프죠? 우리 모두 피해자인 척하지만 사실은 가해자였던 거예요. 또 있어요. 부모님한테 한 달에 몇 번 전화하세요? 바빠서 못했어요. 정말 바빠서요? 아니면 귀찮아서? 솔직히 말해봐요. 하루 10분 부모님 목소리 듣기. 이게 진짜 불가능한가요? 근데 유튜브는 1시간씩 보잖아요. 시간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부모님 돌아가시면 그때 후회하죠. 왜 진작 전화 안 했을까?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이 나한테 먼저 인사 안 해. 그럼 내가 먼저 하면 되잖아요. 왜 내가? 이 생각이 관계를 죽입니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아요. 먼저 베푸는 사람이, 먼저 웃는 사람이, 먼저 손 내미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럼 나만 손해잖아요. 아니요. 당신이 얻는 건 훨씬 큽니다. 먼저 다가가는 사람들의 특징. 평균 수명 7년 길고 행복도 2배 높고 성공률 3배 높다는 연구 결과. 베풀면 손해 같지만 사실은 투자예요. 복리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한 가지 제안할게요. 연락 끊긴 친구 있죠? 그 사람한테 먼저 연락해보세요. 야, 오랜만이요. 잘 지내? 딱 이 한마디면 돼요. 제가 뭐라고 할까? 민망하지 않을까? 걱정 마세요. 90% 이상은 반가워합니다. 실제 통계래요. 오랜만에 온 연락 대부분 좋아한대요. 관계는 노력이 아니에요. 존중입니다. 내가 맞다보다 내가 괜찮냐가 먼저인 순간 관계가 달라집니다. 누가 옳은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먼저 화해하느냐가 중요하죠. 자, 이제 알겠죠? 관계를 망치는 건 상대가 아니에요. 나였어요. 근데 좋은 소식이 있어요. 내가 문제라는 건 내가 바꾸면 된다는 뜻이잖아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먼저 웃고, 먼저 연락하고, 먼저 손 내미세요. 그럼 세상이 달라집니다. 진짜예요. 자, 이제 마지막 정리 들어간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게요. 관계 회복하기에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내일 해야지, 다음에 연락해야지, 이러다가 평생 못해요. 80대 할아버지가 하신 말씀 있어요. 젊을 때 한 후회 중에 친구한테 먼저 연락 안 한 게 제일 크다.
그 친구 지금은 세상 떠나셨대요. 이제 연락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때 먼저 전화 한 통만 했어도. 여러분은 후회하지 마세요. 오늘 당장 하세요. 부모님께 문자 하나. 엄마 잘 지내시죠? 사랑해요. 이거 10초면 돼요. 근데 이 10초가 부모님 하루를 바꿉니다. 직장 동료에게 먼저 웃어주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이 한마디가 오늘 하루를 바꿉니다. 오늘 배운 5가지 습관. 3초 참기, 먼저 웃기, 감사하기, 시간 지키기, 답장하기. 이거 다 못해도 괜찮아요. 하나만 하세요. 딱 하나. 그것도 완벽하게 안 해도 돼요. 서툴러도, 어색해도, 실수해도 괜찮아요. 관계는 완벽을 요구하지 않아요. 진심을 원할 뿐이죠. 우리 모두 누군가의 관계 실험 중입니다. 실패해도 돼요. 다시 하면 되니까요. 조금 더 따뜻하게 말하고 조금 더 먼저 웃는 것. 그게 관계를 살리는 시작입니다. 관계의 온도는 내가 만듭니다. 내가 따뜻하면 상대도 따뜻해져요. 내가 차가우면 상대도 얼어붙죠. 이제 선택은 당신 몫입니다. 오늘 하루 실천해보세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 한 문장이 당신의 관계를 되살릴지도 몰라요. 기적은 특별한 날에 안 와요. 평범한 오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한 번만 더 따뜻하게 대하세요. 그들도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조금만 더 따뜻해져요. 당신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정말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에요. 댓글로 소통해요. 오늘 실천한 작은 습관 공유해 주시면 정말 기뻐요. 함께 따뜻한 세상 만들어 가요. 마지막 질문 하나 남기고 갈게요. 오늘 당신은 누구에게 먼저 웃어줄 건가요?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오늘보다 더 따뜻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